반갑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사셨을 우리 성도님들 반갑습니다. 우리 가족 함께 목장 식구들과 함께하는 이 공동체 성경 읽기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풍성한 저녁 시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은 이사야 36장부터 38장, 시편 49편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이사야 36장부터 39장까지의 전체 내용을 좀 보시는 게 중요한데요. 이 36장부터 38장까지가 오늘 본문인데 바로 여기에 포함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 이사야 36장부터 39장까지의 내용은 또 36, 37, 38, 39 이렇게 됩니다. 히스기야 시대, 바로 유다죠. 유다의 히스기야 왕이 다스리던 때를 기점으로 해서 이제 과거를 돌아보며 회고하는 게 36장부터 37장입니다. 무슨 회고냐면 앗수르의 손에서 구원하신 하나님에 대한 회고입니다. 그 다음에 전망이 나오는데 바벨론의 손에서도 구원하실 하나님에 관해서 말해줍니다. 분명히 38장부터 39장까지는 이제 바벨론에 의해서 유다가 큰 고통을 당하게 될 것을 말씀해 주시는 것인데, 그러나 그 속에는 하나님께서 그 바벨론의 손에서도 구원해 내실 것을 약속해 주시는 그런 마음이 포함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오늘 본문 36장부터 38장까지는 이런 구도하에서 이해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사야 36장은 이제 앗수르의 침공과 랍사게라는, 이 랍사게는 앗수르의 군대 장관 중에 한 사람, 관직의 이름입니다. 사람 이름이 아니고 이 랍사게가 도발한 내용인데 어떤 내용이 있는지 한번 보십시다. 1절 말씀에 보시면 히스기야 왕 14년에 앗수르 왕 산헤립이 올라와서 유다의 모든 견고한 성을 쳐서 취하니라. 앗수르의 공격이 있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제 18절 말씀에 보시면 이 랍사게가 하는 말입니다. 혹시 히스기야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건지시리라 할지라도 속지 말라. 열국의 신들 중에 자기의 땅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건진 자가 있느냐. 이 말씀을 잘 보시면 이제 늘 우리 귀에는 두 가지 소리가 들리는 것을 알 수 있을 겁니다. 히스기야가 말했듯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지실 것이다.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실 것이다. 이런 믿음의 소리가 늘 있고요. 반대편에서는 그런 말에 속지 마라. 하나님이 뭔 힘이 있다고 너희들 건져내시겠냐. 이런 불신앙적인 그런 목소리가 있습니다. 우리는 어떤 소리에 귀를 기울이며 살아갈 것인가 라는 굉장히 중요한 질문이 있는데, 부디 저와 여러분들이 이 믿음의 소리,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신다, 하나님이 우리를 건져주실 것이다, 이런 말씀에 늘 귀 기울이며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20절 말씀에 이 열방의 신들 중에 어떤 신이 자기의 나라를 내 손에서 건져냈기에 여호와가 능히 예루살렘을 내 손에서 건지겠느냐 하셨느니라 하니라. 역시 랍사게가 전해주는 앗수르 왕 산헤립의 말인데, 여러분 이런 말에 속아서는 안 됩니다. 요즘도 이런 말들은 굉장히 많거든요. 하나님 믿어봐야 뭔 소용있냐, 이런 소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나 그런 불신의 소리가 아니라 믿음의 말에 귀를 기울이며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이사야 37장은 이제 이사야의 기도와 하나님의 응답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아수르 왕이 공격해 들어왔기 때문에 이사야는 기도할 수밖에 없었고 히스기야 역시 기도할 수밖에 없었는데 그 기도에 하나님이 응답해 주신 것을 말해 주는 것입니다. 1절 말씀에 보시면 히스기야 왕이 듣고 자기의 옷을 찢고 굵은 베 옷을 입고 여호와의 전으로 갔고, 이 랍사게가 전해주는 그 말을 듣고 히스기야 왕이 너무 마음에 분노가 일어났기 때문에 자기의 옷을 찢었습니다. 그러나 자기에게는 이 앗수르의 침입을 막아낼 힘이 없었기 때문에 여호와의 전으로 간 것입니다. 그 다음 내용을 한번 보시면요. 그들이 이사야에게 이르되 뭐라고 말을 하느냐 하면, 그런즉 바라건대 당신은 이 남아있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하시더이다 하니라. 히스기야도 성전으로 올라갔지만 동시에 이제 선지자 이사야에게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해달라 이렇게 부탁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겪는 크고 작은 아픔 속에서 이겨낼 수 있는 것은 기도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이런 히스기야의 기도, 또 이사야의 기도, 또 이사야에게 기도를 부탁하는 히스기야의 이런 모습을 통해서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잘 깨달아 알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6절 말씀에 보시면 이사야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주에게 이렇게 말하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들은 바 앗수르 왕의 종들이 나를 능욕한 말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그러면서 이제 그 다음 내용 7절부터 쭉 이어지는 내용이 하나님께서 유다와 그리고 히스기야를 그 앗수르의 왕의 손에서 건져내실 것이다, 이런 이제 응답을 주고 있습니다. 14절 말씀에 보시면 히스기야가 그 사자들의 손에서 그를 받아보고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서 그거를 여호와 앞에 펴놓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자, 다시 아수르가 이제 아수르 왕 산헤립이 협박성 편지를 보냈는데 그 편지를 받아들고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서 그거를 하나님 앞에 펴놓고 여호와 앞에 간절히 기도했다, 이런 뜻입니다. 기도 외에는 우리에게 답이 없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히스기야의 기도에 대해서 응답하십니다. 그 결과 아수르 군대는 전멸하고 산헤립 왕은 니느웨로 돌아간 이후에 그의 아들들에게 살해됩니다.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능멸한 사람의 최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하나님께 간절히 매달리고 기도했던 히스기야와 유다는 하나님의 은혜로 이제 자유를 얻게 되었다, 주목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보셨죠. 회고와 전망이 있는데 37장까지가 그 회고였고요. 이제는 전망입니다. 자, 이사야 38장은 이제 히스기야의 발병과 회복, 병이 난 것을 발병이라고 그러죠. 병이 생겼고 또 회복된 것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1절 말씀에 보시면 그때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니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나아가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는 네 집에 유언하라. 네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 자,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해서 이제 히스기야 왕에게 네가 얼마 못 살 거다라는 이야기를 전해 주었습니다. 그 다음에요.
3절 말씀에 보시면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주 앞에서 진실과 전심으로 행하며 주의 목전에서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니, 기도한 것입니다. 근데 히스기야가 뭐라고 말을 하느냐면 내가 주 앞에서 진실과 전심으로 행하며 주의 목전에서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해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했는데 그 다음에 화면을 보시면요, 너는 가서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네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네 수완에 15년을 더하고. 이 히스기야는 자신이 나름대로 하나님을 위해서 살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하나님 제가 행한 것을 봐서라도 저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라고 했지만 하나님이 보신 것은 그의 눈물이었다. 그것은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공로를 의지해서 기도하는 것 아닙니다. 다만 하나님의 긍휼하심, 하나님의 은혜 베푸심을 사모하며 눈물로 간절하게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는 길이다. 그것을 배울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제36장. 히스기야 왕 14년에 앗수르 왕 산헤립이 올라와서 유다의 모든 견고한 성을 쳐서 취하니라. 앗수르 왕이 라기스에서부터 랍사게를 예루살렘으로 보내되 대군을 거느리고 히스기야 왕에게로 가게 하매 그가 윗못 수도 곁 세탁자의 밭 큰 길에 서매 hil기야의 아들 왕궁 맡은 자 엘리야김과 서기관 셉나와 아삽의 아들 사관 요아가 그에게 나아가니라. 랍사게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제 히스기야에게 말하라. 대왕 앗수르 왕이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네가 믿는 바 그 믿는 것이 무엇이냐? 내가 말하노니 네가 족히 싸울 계략과 용맹이 있노라 함은 입술에 붙은 말뿐이니라. 네가 이제 누구를 믿고 나를 반역하느냐? 보라, 내가 애굽을 믿는도다. 그것은 상한 갈대 지팡이와 같은 것이라. 사람이 그것을 의지하면 손이 찔리리니 애굽 왕 바로는 그를 믿는 모든 자에게 이와 같으니라. 혹시 네가 내게 이르기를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노라 하리라마는 그는 그의 산당과 제단을 히스기야가 제하여 버리고 유다와 예루살렘에 명령하기를 너희는 이 제단 앞에서만 예배하라 하던 그 신이 아니냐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내 주 앗수르 왕과 내기하라. 네가 내게 말 2000필을 주어도 너는 그 탈자를 능히 매지 못하리라. 그런즉 내가 어찌 내 주의 종 가운데 극히 작은 총독 한 사람인들 물리칠 수 있으리야? 어찌 애굽을 믿고 병거와 기병을 얻으려 하느냐? 내가 이제 올라가서 이 땅을 멸하는 것이 여호와의 뜻이 없음이겠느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올라가 그 땅을 쳐서 멸하라 하셨느니라.
이에 엘리야김과 셉나와 요아가 랍사게에게 이르되,
우리가 아람 방언을 아오니 청하건대 그 방언으로 당신의 종들에게 말하고 성 위에 있는 백성이 듣는 데에서 우리에게 유다 방언으로 말하지 마소서.
랍사게가 이르되,
내 주께서 이 일을 내 주와 내게만 말하라고 나를 보내신 것이냐? 너희와 함께 자기의 대변을 먹으며 자기의 소변을 마실 성 위에 앉은 사람들에게도 하라고 보내신 것이 아니냐?
이에 랍사게가 일어서서 유다 방언으로 크게 외쳐 이르되,
너희는 대왕 앗수르 왕의 말씀을 들으라. 왕의 말씀에 너희는 히스기야에게 미혹되지 말라. 그가 능히 너희를 건지지 못할 것이니라. 히스기야가 너희에게 여호와를 신뢰하게 하려는 것을 따르지 말라. 그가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반드시 우리를 건지시리니 이 성이 앗수르 왕의 손에 넘어가지 아니하리라 할지라도 히스기야의 말을 듣지 말라. 앗수르 왕이 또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내게 항복하고 내게로 나아오라. 그리하면 너희가 각각 자기의 포도와 자기의 무화과를 먹을 것이며 각각 자기의 우물물을 마실 것이요, 내가 와서 너희를 너희 본토와 같이 곡식과 포도주와 떡과 포도원이 있는 땅에 옮기기까지 하리라. 혹시 히스기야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건지시리라 할지라도 속지 말라. 열국의 신들 중에 자기의 땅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건진 자가 있느냐? 하맛과 아르밧의 신들이 어디 있느냐? 스발와임의 신들이 어디 있느냐? 그들이 사마리아를 내 손에서 건졌느냐? 이 열방의 신들 중에 어떤 신이 자기의 나라를 내 손에서 건져냈기에 여호와가 능히 예루살렘을 내 손에서 건지겠느냐 하셨느니라.
그러나 그들이 잠잠하여 한 말도 대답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왕이 그들에게 명령하여 대답하지 말라 하였음이었더라. 그때에 hil기야의 아들 왕궁 맡은 자 엘리야김과 서기관 셉나와 아삽의 아들 사관 요아가 자기 옷을 찢고 히스기야에게 나아가서 랍사게의 말을 그에게 전하니라. 제37장. 히스기야 왕이 듣고 자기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여호와의 전으로 갔고 왕궁 맡은 자 엘리야김과 서기관 셉나와 제사장 중 어른들도 굵은 베옷을 입으니라. 왕이 그들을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에게로 보내매 그들이 이사야에게 이르되,
히스기야의 말씀에 오늘은 환난과 책벌과 능욕의 날이라. 아이를 낳으려 하나 해산할 힘이 없음 같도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랍사게의 말을 들으셨을 것이라. 그가 그의 상전 앗수르 왕의 보냄을 받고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훼방하였은즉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혹시 그 말로 말미암아 견책하실까 하노라. 그런즉 바라건대 당신은 이 남아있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하시더이다.
그리하여 히스기야 왕의 신하들이 이사야에게 나아가매 이사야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주에게 이렇게 말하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들은 바 앗수르 왕의 종들이 나를 능욕한 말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영을 그의 속에 두리니 그가 소문을 듣고 그의 고국으로 돌아갈 것이며 또 내가 그를 그의 고국에서 칼에 죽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앗수르 왕이 라기스를 떠났다 함을 듣고 랍사게가 돌아가다가 그 왕을 만나니 립나를 치고 있더라. 그때에 앗수르 왕이 구스 왕 디르하가의 일에 관하여 들은즉 사람들이 이르기를 그가 나와서 왕과 싸우려 한다 하는지라. 이 말을 듣고 사자들을 히스기야에게 보내며 이르되,
너희는 유다의 히스기야 왕에게 이같이 말하여 이르기를 너는 네가 신뢰하는 하나님이 예루살렘이 앗수르 왕의 손에 넘어가지 아니하리라 하는 말에 속지 말라. 앗수르 왕들이 모든 나라에 어떤 일을 행하였으며 그것을 어떻게 멸절시켰는지 네가 들었으리니 네가 구원을 받겠느냐? 나의 조상들이 멸하신 열방 고산과 하란과 레셉과 및 들라살에 있는 에덴 자손을 그 나라들의 신들이 건졌더냐? 하맛 왕과 아르밧 왕과 스발와임 성의 왕과 헤나 왕과 이와 왕이 어디 있느냐 하라.
히스기야가 그 사자들의 손에서 글을 받아보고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서 그 글을 여호와 앞에 펴놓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그룹 사이에 계신 이스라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는 천하 만국의 유일하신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천지를 만드셨나이다. 여호와여, 귀를 기울여 들으시옵소서. 여호와여, 눈을 뜨고 보시옵소서. 산헤립이 사람을 보내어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훼방한 모든 말을 들으시옵소서. 여호와여, 앗수르 왕들이 과연 열국과 그들의 땅을 황폐하게 하였고 그들의 신들을 불에 던져 싸우나 그들은 신이 아니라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일 뿐이요 나무와 돌이라. 그러므로 멸망을 당하였나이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사 천하 만국이 주만이 여호와신 줄을 알게 하옵소서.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사람을 보내어 히스기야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네가 앗수르의 산헤립 왕의 일로 내게 기도하였도다 하시고 여호와께서 그에 대하여 이같이 이르시되,
처녀 딸 시온이 너를 멸시하며 조소하였고 딸 예루살렘이 너를 향하여 머리를 흔들었느니라. 네가 훼방하며 능욕한 것은 누구에게냐? 네가 소리를 높이며 눈을 높이 들어 향한 것은 누구에게냐? 곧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에게니라. 네가 네 종을 통해서 주를 훼방하여 이르기를 내가 나의 화단 병거를 거느리고 산들의 꼭대기에 올라가며 레바논의 깊은 곳에 이르렀으니 높은 백향목과 아름다운 향나무를 베고 또 그 제일 높은 곳에 들어가 살진 땅의 수풀에 이를 것이며 내가 우물을 파서 물을 마셨으니 내 발바닥으로 애굽의 모든 하수를 말리리라 하였도다. 네가 어찌하여 듣지 못하였느냐? 이 일들은 내가 태초부터 행한 바요 상고부터 정한 바로서 이제 내가 이루어 네가 견고한 성읍들을 헐어 돌무더기가 되게 하였노라. 그러므로 그 주민들이 힘이 약하여 놀라며 수치를 당하여 들의 풀같이 푸른 나물같이 지붕의 풀같이 자라지 못한 곡초같이 되었느니라. 네 거처와 네 출입과 네가 나를 거슬러 분노함을 내가 아노라. 네가 나를 거슬러 분노함과 네 오만함이 내 귀에 들렸으므로 내가 갈고리로 네 코를 꿰며 재갈을 네 입에 물려 너를 오던 길로 돌아가게 하리라.
왕이여, 이것이 왕에게 징조가 되리니 올해는 스스로 난 것을 먹을 것이요 둘째 해에는 또 거기에서 난 것을 먹을 것이요 셋째 해에는 심고 거두며 포도나무를 심고 그 열매를 먹을 것이니이다. 유다 족속 중에 피하여 남은 자는 다시 아래로 뿌리를 박고 위로 열매를 맺으리니 이는 남은 자가 예루살렘에서 나오며 피하는 자가 시온산에서 나올 것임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이다.
그가 이 성에 이르지 못하며 화살 하나도 이리로 쏘지 못하며 방패를 가지고 성에 가까이 오지도 못하며 흉벽을 쌓고 치지도 못할 것이요 그가 오던 길 곧 그 길로 돌아가고 이 성에 이르지 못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대저 내가 나를 위하며 내 종 다윗을 위하여 이 성을 보호하며 구원하리라.
여호와의 사자가 나가서 앗수르 진중에서 18만 5천인을 쳤으므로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본즉 시체뿐이라. 이에 앗수르의 산헤립 왕이 떠나 돌아가서 니느웨에 거주하더니 자기 신 니스록의 신전에서 경배할 때에 그의 아들 아드람멜렉과 사레셀이 그를 칼로 죽이고 아라랏 땅으로 도망하였으므로 그의 아들 에살핫돈이 이어 왕이 되니라. 제38장. 그때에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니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나아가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는 내 집에 유언하라. 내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 히스기야가 얼굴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주 앞에서 진실과 전심으로 행하며 주의 목전에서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laughs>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니 이에 여호와의 말씀이 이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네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네 수완에 15년을 더하고 너와 이 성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건져내겠고 내가 또 이 성을 보호하리라. 이는 여호와께로 말미암는 너를 위한 징조이니 곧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을 그가 이루신다는 증거이니라. 보라, 아하스의 해시계에 나아갔던 해 그림자를 뒤로 10도를 물러가게 하리라 하셨다 하라.
이에 해시계에 나아갔던 해 그림자가 10도를 물러가니라. 유다왕 히스기야가 병들었다가 그의 병이 나은 때에 기록한 글이 이러하니라.
내가 말하기를 나의 중년에 스올의 문에 들어가고 나의 여생을 빼앗기게 되리라 하였도다. 내가 또 말하기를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뵈옵지 못하리니 산자의 땅에서 다시는 여호와를 뵈옵지 못하겠고 내가 세상의 거민 중에서 한 사람도 다시는 보지 못하리라 하였도다. 나의 거처는 목자의 장막을 거둠같이 나를 떠나 옮겨졌고 직공이 베를 걷어 마름같이 내가 내 생명을 말았도다. 주께서 나를 틀에서 끊으시리니 조석간에 나를 끝내시리라. 내가 아침까지 견디어 싸우나 주께서 사자같이 나의 모든 뼈를 꺾으시오니 조석간에 나를 끝내시리라.
나는 제비같이 학같이 지저귀며 비둘기같이 슬피 울며 내 눈이 쇠하도록 앙망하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압제를 받사오니 나의 중보가 되옵소서. 주께서 내게 말씀하시고 또 친히 이루셨사오니 내가 무슨 말씀을 하오리이까? 내 영혼의 고통으로 말미암아 내가 종신토록 방황하리이다. 주여, 사람이 사는 것이 이에 있고 내 심령의 생명도 온전히 거기 있사오니 원하건대 나를 치료하시며 나를 살려 주옵소서. 보옵소서. 내게 큰 고통을 더하신 것은 내게 평안을 주려 하심이라. 주께서 내 영혼을 사랑하사 멸망의 구덩이에서 건지셨고 내 모든 죄를 주의 등 뒤에 던지셨나이다. 스올이 주께 감사하지 못하며 사망이 주를 찬양하지 못하며 구덩이에 들어간 자가 주의 신실을 바라지 못하되 오직 산자 곧 산자는 오늘 내가 하는 것과 같이 주께 감사하며 주의 신실을 아버지가 그의 자녀에게 알게 하리이다. 여호와께서 나를 구원하시리니 우리가 종신토록 여호와의 전에서 수금으로 나의 노래를 노래하리로다.
이사야가 이르기를
한 뭉치 무화과를 가져다가 종처에 붙이면 왕이 나으리라.
히스기야도 말하기를
내가 여호와의 전에 올라갈 징조가 무엇이냐?
제49편 고라 자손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뭇 백성들아, 이를 들으라. 세상의 거민들아, 모두 귀를 기울이라. 귀천 빈부를 막론하고 다 들을지어다. 내 입은 지혜를 말하겠고 내 마음은 명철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리로다. 내가 비유에 내 귀를 기울이고 수금으로 나의 오묘한 말을 풀리로다. 죄악이 나를 따라다니며 나를 에워싸는 환난의 날을 내가 어찌 두려워하랴. 자기의 재물을 의지하고 부유함을 자랑하는 자는 아무도 자기의 형제를 구원하지 못하며 그를 위한 속전을 하나님께 바치지도 못할 것은 그들의 생명을 속량하는 값이 너무 엄청나서 영원히 마련하지 못할 것임이니라. 그가 영원히 살아서 죽음을 보지 않을 것인가? 그러나 그는 지혜 있는 자도 죽고 어리석고 무지한 자도 함께 망하며 그들의 재물은 남에게 남겨두고 떠나는 것을 보게 되리로다. 그러나 그들의 속생각에 그들의 집은 영원히 있고 그들의 거처는 대대에 이르리라 하여 그들의 토지를 자기 이름으로 부르도다. 사람은 존귀하나 장구하지 못하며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이것이 바로 어리석은 자들의 길이며 그들의 말을 기뻐하는 자들의 종말이로다. 그들은 양같이 스올에 두기로 작정되었으니 사망이 그들의 목자일 것이라. 정직한 자들이 아침에 그들을 다스리리니 그들의 아름다움은 소멸하고 스올이 그들의 거처가 되리라. 그러나 하나님은 나를 영접하시리니 이러므로 내 영혼을 스올의 권세에서 건져내시리로다.
사람이 치부하여 그의 집에 영광이 더할 때 너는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그가 죽음에 가져가는 것이 없고 그의 영광이 그를 따라 내려가지 못함이로다. 그가 비록 생시에 자기를 축하하며 스스로 좋게 함으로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을지라도 그들은 그들의 역대 조상들에게로 돌아가리니 영원히 빛을 보지 못하리로다. 존귀하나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감사합니다. 우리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과 함께 우리 공동체 성경 읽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고 배우며 또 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 귀에도 믿음의 소리도 들리고 불신앙의 말도 들립니다마는 늘 믿음의 말에 귀를 기울이면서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응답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 공동체 성경 읽기를 위해 수고하시는 우리 모든 교역자들과 그리고 우리 배후에서 수고하시는 우리 방송간사 집사님에게 큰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함께 참여하신 모든 성도들에게도 주님께서 두 손 들어 복을 내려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평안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